이 영지라는 것은요, 지식, 영적 지식을 말하는데요. 우리가 흔히 말하는 인식, 통찰, 숙지, 깨달음 같은 영적인 지식을 말합니다. 특히 영지는 신의 계시를 통한 특별한 지식을 얘기하는데, 이 영지주의에 따르면 인간은 신의 영역에 속한 존재다. 또 구원을 얻기 위해서는 이 신의 지식을 소유해야 한다. 이렇게 주장합니다. 당시에 이런 사상들 때문에 문제들이 생겨나게 돼요. 생활 방식이 극단적으로 양극화된다든지, 아니면 영적인 것들을 우선시하는 영적 엘리트주의를 초래한다든지 그런 문제들이 발생하게 돼요. 이런 영지주의는 그리스도교 신앙을 위협하게 되고 또 공동체 내부에 혼란을 가져오게 됩니다. 우리는 정말 어렵지 않게 신약성서의 여러 책에서 이 영지주의와 관련된 내용들을 찾아볼 수가 있어요. 이런 영지주의 때문에 신약의 기자들이죠. 그리고 사도들은 그리스도교 신앙과 또 공동체를 수호하기 위해서 영지주의와 맞서게 됩니다. 물론 율법주의의 문제, 또 당시의 예수님 재림지연의 문제, 그로 인한 배교의 문제, 또 유대교와 로마 제국의 박해처럼 이 공동체가 직면한 많은 문제들이 있었지만 그 무엇보다 영지주의 사상의 도전이 초기 그리스도교 신앙에 큰 위협으로 다가오게 됩니다. 그리고 이러한 도전은 초기 그리스도교 교리 형성과 또 신학에 영향을 미치게 되고요. 이 영지주의는 이집트, 바벨론, 페르시아 이처럼 고대에 이 다양한 지역에 보편적으로 퍼져 있던 사상이나 신앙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이 고대의 여러 지역의 여러 가지 사상과 신화, 그리고 그리스의 철학과 또 이방의 종교들 뿐만 아니라 이 유대교 사상까지 더해져서 혼합된 형태로 발전하게 돼요. 이 영지주의는 어느 일관된 하나의 사상이자 운동, 혹은 특정한 집단의 고유한 사상이 아니고요. 이 고대의 보편적인 여러 사상들이 혼합이 된 종교 혼합주의적 사상이라는 거죠. 이 영지주의는 계시록 같은 어떤 묵시사상 외에 이 초기 그리스도교 신앙 공동체에게 가장 많은 영향을 미친 이 사상 중에 하나라고 합니다. 그런데 또 다른 문제는요, 이 영지주의가 신앙뿐만 아니라 이 도덕과 또 윤리적인 사회적인 측면에서도 위협으로 다가오게 되었다는 거죠.
우리가 이 영지주의의 시작과 또 영지주의에 대해서 많은 것들은 알 수는 없어요. 단지 신약시대에 널리 전파되어 있었고 또 초기 그리스도교 공동체 내에도 일부 영지주의 집단과 또 그 사상들이 이 그리스도교 신앙을 위협하고 있었다는 것을 우리는 신약성서의 기록들과 또 고대의 문헌들을 통해 부분적으로만 알 수 있습니다. 이 혼합주의적인 사상은요, 당시 그리스도교 신앙의 요소들을 흡수하고 또 결합하려는 시도를 하면서 성장하고 발전합니다. 이 영지주의는 2세기에서 3세기에 걸쳐 전성기를 맞이하게 되는데, 우리가 이 고대의 이 혼합주의적인 사상을 이 영지주의다 라고 부를 수 있는 형태는 바로 이때의 것입니다. 대표적인 인물로 발렌티누스, 마르시온 등이 있죠. 또 이 시기에 기록된 기독교적 영지주의 문서들도 존재하고 있는데, 신약 성서들이 기록된 것이 대체적으로 1세기 말엽이죠. 이 1세기 말엽이라는 것을 고려해보면 이 신약의 기자들과 대결을 펼치던 이 영지주의는 이 그리스도교 신앙과의 결합을 시도하던 아주 초기 형태의 영지주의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 영지주의가 어떻게 초기 그리스도교 신앙과 또 공동체의 위협이 되었는지 이 영지주의의 핵심 체계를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겠죠. 그 첫 번째는 이원론적 사상인데요. 이분법적인 사고를 말하죠. 즉 모든 현상을 둘로 나누어서 설명합니다. 예를 들면 빛과 어둠, 영과 육, 정신과 물질, 선과 악 이런 것들이죠. 물론 신약시대의 헬레니즘의 특징이기도 합니다. 이 이분법적인 사고가 이 영지주의자들만의 특징은 아니지만 이 이원론을 통해 이 영지주의 사상들이 잘 표현이 되고 있어요. 첫째, 정신은 선하고 물질은 악하다. 비물질적인 것은 본질이며 우월하고 물질적인 것은 허상이며 열등하다. 즉 영적인 것들만 강조하면서 이 육신, 이 물질적인 것들은 멸시하고 무시하고 있죠. 둘째, 이 세상은 최고의 신의 작품이 아니라 아주 열등하고 저급한 신의 작품이다. 이 영지주의는 유일하신 창조주 하나님을 둘로 나눠버려요. 최고의 신이신 하나님과 이 열등하고 저급한 하급신, 이렇게 하나님을 둘로 나누죠. 따라서 구약의 창조주는 이 저급한 신이고 신약의 하나님이 최고의 신이라고 주장합니다. 따라서 이 세상은 저급하고 또 열등한 신의 작품이기 때문에 물질 세계는 악한 것으로 규정이 되죠.
이 세상은 근본적으로 악하기 때문에 이 영지주의는 이 세상과의 분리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셋째, 인간은 신의 세계에 속한 존재이나 이 세상, 곧 물질 세계에 갇혀 있다. 인간이 신의 영역에 속한 존재이기 때문에 구원 또한 신의 세계로의 복귀, 즉 신과의 합일로 여겨지게 되죠. 한마디로 인간을 신격화하고 있습니다. 넷째, 악한 세상에서 벗어나기 위해서는 신의 지식이 필요하다. 인간이 구원을 얻기 위해서는 신의 계시를 통한 특별한 지식이 필요한데요. 그 지식은 오직 중개자 혹은 전달자를 통해 전달이 됩니다. 따라서 이 구원을 결정짓는 것은 신의 특별한 지식을 소유하는 것에 있기 때문에 영적 엘리트주의를 초래하게 되죠. 그리고 그들은 신의 지식을 전달하는 전달자가 바로 예수라고 주장합니다. 다음은 영지주의의 구원론인데요. 영지주의는 인간이 신의 영역에 속한 존재로서 자신의 집, 고향으로 돌아가기 위해서는 이 신의 계시를 통한 특별한 지식이 필요하다고 말씀드렸었죠. 조금 더 보충하면 이 물질 세계, 이 우주가 인간이 신의 영역에 속해 있음을 잊어버리게 만들고 또 인식하지 못하게 방해하고 있다고 봅니다. 때문에 인간이 신의 지식을 소유하게 될 때야 비로소 자신이 신께에 속한 존재임을 자각하게 되고 또 구원을 얻게 된다는 거죠. 따라서 영지주의에서의 구원은 그리스도교 신앙처럼 죄로부터의 구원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 신의 세계에 속해 있다는 것을 잊고 있는 인간이 그것을 자각함으로써 구원을 얻는, 즉 무지로부터의 구원인 것이죠. 다시 말해 그리스도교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써 구원을 얻지만 이 영지주의는 하늘로부터 주어지는 어떤 특별한 신의 지식을 통해 구원을 얻는다는 것입니다. 도마복음은 대표적인 기독교적 영지주의 문서로 알려져 있죠. 이 도마복음의 영지주의의 구원론이 아주 잘 나타나 있습니다. 그 부분을 간략하게 요약해보면 값진 진주를 찾기 위해 낯선 나라로 간 한 왕자가 있어요. 그런데 그 왕자는 이 낯선 나라에서 자신의 고향과 사명을 잊게 됩니다. 이때 왕자는 양친의 편지를 받게 되는데요. 이 양친의 편지를 통해서 왕자는 자신의 존재와 사명을 다시금 깨닫게 되고 자신의 임무를 완수하게 됩니다. 그 다음 세 번째는 가현설인데요. 이 영지주의자들은 물질 세계를 기본적으로 악한 것으로 규정하기 때문에 이 예수 그리스도의 성육신과 또 몸의 부활을 부인하게 되죠. 이 영지주의자들의 주장은 이렇습니다.
예수님은 고난받지도 죽지도 않았다는 것이죠. 예수께서 세례받을 때 하나님의 영이 임재했다가 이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에 하나님께로 돌아갔다고 가르치면서 이 예수를 유령 같은 존재로 치부해버립니다. 이렇게 예수의 성육신, 인성을 부정하는 것은 인간을 위한 대속의 죽음을 무효화시키는 아주 위험한 사상이라고도 할 수 있겠죠. 이것은 분명 그리스도교의 뿌리를 뒤흔들 만큼의 아주 큰 위협이 되었을 것입니다. 이 사도 요한은 그의 복음서와 서신에서 예수의 성육신을 부정하는 자들을 적그리스도로 규정하고 있죠. 이 요한복음에 의하면 태초에 말씀이 계시고 또 그 말씀이 곧 하나님이시며 이 육신되어 우리 가운데 오셨다고 증언하고 있는데요. 이것은 육신을 악하다고 규정함으로써 예수의 성육신을 부정하는 이 영지주의적 사상을 반박하고 있는 것입니다.